네, 안녕하십니까. BMW KOREA 공식인증 영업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오늘은 뒤에 있는 X4 M40i 차량을 출고하기 전에 좀 간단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X4 M40i 차량이고요. 현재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까지 적용이 되고 있어서 매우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알파인 화이트 차량이고 내장은 블랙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 앞쪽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X4의 일반적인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약간의 포인트들이 이 퍼포먼스 모델에 포인트를 좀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kidney grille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에 M40i는 외관의 패키지 자체가요, Cerium Grey라고 하는 외부 패키지를 넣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광 크롬이 아니고 범퍼 같은 데도 좀 Cerium Grey로 약간 샴페인 골드 같은 느낌의 포인트를 줬었는데, 이제는 M40i라고 하는 이 M 퍼포먼스 모델들은 이렇게 크롬과 같이 조화를 하면서 블랙의 느낌을 좀 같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외부 테두리는 일반 모델과 좀 비슷한 유광 크롬이 들어가지만 내부의 창살은 두 줄로서, 그리고 내부가 active flap이 없는 타입으로 완전 개방형인 안에가 훤히 보이는 그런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퍼포먼스 모델이다 보니까 냉각이 더 필요해서 이런 식으로 항상 열려있는 pure M 모델 X4M과도 비슷한 그런 느낌이라고 좀 보실 수 있는데, 안에가 이렇게 세로 strut bar도 다 보이게 되고요. 이쪽에 새로 생긴 게 기존에는 M, 정통 pure M에만 있었던 그런 상징적인 배지가 여기도 이제 부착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뭐 X4M이나 X5M 이런 차들은 여기에 모델명이 적히는데 지금은 이렇게 M이라고만 딱 적히는 것이 약간의 차이점이라고 좀 볼 수 있고요. 현재는 일반 모델에는 이렇게 옆에 배지가 부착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그릴의 사이에는 이렇게 검정 색깔로 마감이 되어 있고 중간에 카메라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전방 카메라입니다. Surround view와 전방 카메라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최근에 작년부터 해서 50주년 엠블럼이 적용이 되고 있는 차들이 좀 많은데요. X4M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이 일반 엠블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엠블럼이 적용이 되면서 가격들이 좀 상승하고 이런 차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그건 이제 요새 생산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좀 변수가 있다 보니까요. 있는 모델도 있고 없는 모델도 있다라고 보시면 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BMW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고 있는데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파란 색깔로 lighting 들어오는 것도 좀 보실 수 있고, 헤드라이트의 기본적인 형상 자체에 블루로서 마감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쪽에서 보셔도 이렇게 BMW 레이저라고 딱 글씨가 각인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살짝 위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blue lighting 들어오는 것이 되게 멋스럽게 잘 보이고요. 하이테크의 그런 기술력을 이렇게 좀 보실 수 있는데, 실제 성능 자체도 한 650m가량을 좀 비춰주는 최신의 헤드라이트다 보니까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좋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이 현재 X4 M40i의 약간 외관이 좀 특징적인 일부 포인트라고 좀 보실 수 있고요. 일반 모델에서도 20i나 20D에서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를 하시면 레이저 라이트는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범퍼 형상은 일반 모델과 좀 동일한 그런 느낌으로 들어갑니다. M 스포츠 패키지의 이제 범퍼 형상은 약간 이런 세로 형상으로 포인트를 좀 줘서 여러 가지 각을 좀 많이 주는 것이 최근 트렌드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앞으로도 모든 차들이 약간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X4 M40i의 이런 또 멋스러운 느낌 아주 잘생겼고 되게 깔끔해요. 특히 데일라이트 라인이 ACI를 거치면서 좀 더 가로 형상으로 좀 더 심플해져 가지고요. 좀 더 차가 깔끔한 느낌을 갖고 더욱더 잘생긴 그런 느낌을 좀 갖는 것 같습니다. 앞쪽 측면에서도 한번 봐주시면 M40i는 일단 휠 자체가 무척 거대합니다. 그래서 디자인부터 보시더라도 블랙과 다이아몬드 커팅을 일부 조합을 해가지고요, 강한 느낌을 좀 표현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실루엣은 좀 블랙톤에 가깝고 약간의 커팅을 좀 줘가지고 포인트를 좀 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앞쪽부터 옆쪽 그리고 뒤쪽까지 마감들의 크롬이 들어가는 것은 kidney 그릴 외에는 없습니다. 전부 다 블랙 하이 글로스로 마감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미러까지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전체적인 휠 아치까지 다 이렇게 one-tone으로 들어가게 되고, 휠 디자인은 약간 스포크 타입이 멀티 스포크 타입 같아 보이는 두 줄로서 좀 연결이 되는데 안에가 좀 훤히 보이는 그런 형태라서 더욱더 좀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요. 겉에만 커팅을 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블랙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도 보시면 M 스포츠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 모습 봐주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되게 일반적인 인치 사이즈보다 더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21인치인데 실제 보여지는 느낌은 거의 뭐 22인치 이상으로 보이는 또 그런 느낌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 측면에서 보시게 됐을 때 후드에 전체적으로 휠이 꽉 차는 느낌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습니다. SUV다 보니까 아무래도 휠 아치의 그 바퀴 간격이 어느 정도 좀 간격은 좀 두고 있어요. 그런데도 되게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 펜더 이렇게 M 배지 부착된 것도 보시면 이 M 스포츠 패키지 이상급 모델에는 이런 약간 상징적인 포인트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M40i에는 일반 모델과 다른 점이 이 뿔미러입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형태로 이렇게 뿔이 나 있는 형태라고 해가지고 이 뿔미러가 pure M 모델, X4M, X3M, X5M 이런 모델들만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M 퍼포먼스 모델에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전체 이 몸통까지 전부 다 블랙 하이 글로스로 마감이 돼서 이 검정 색깔로 빛나는 느낌이 정말 멋스럽습니다. 화이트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되게 포인트가 돼가지고요.
마치 튜닝해 놓은 것 같은 그런 약간 dress up 효과가 무척 큰데, 블랙 컬러 같은 경우나 좀 어두운 톤은 이게 one tone으로 이어져서 또 심플한 느낌이 정말 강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윈도우 테두리 라인이나 위에 roof rack은 전부 다 블랙 high gloss로 마감이 되고, C pillar로 쭉 내려오는 이 X4M의 쿠페 형태 SUV 느낌은 정말 디자인적으로 너무도 멋있고 예쁜 느낌을 갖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옆에서 보셨을 때 비율적으로도 정말 안정적이고, 그러면서도 디자인적으로 일반 SUV보다는 훨씬 투박하지 않은 그런 느낌까지 갖기 때문에 이런 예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께 큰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21인치의 이 블랙 휠 느낌이 전체 블랙은 아니지만 정말 되게 강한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이 앞쪽 범퍼에서부터 뒤쪽 범퍼까지 이어지는 저런 블랙 포인트들까지 휠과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고, 윈도우 테두리도 너무도 깔끔하게 잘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블랙 필름으로 전체 tinting을 했을 때는요 깔끔한 느낌이 있어서 약간 black and white 느낌으로서 너무도 안정적인 그런 느낌을 좀 갖는 것 같습니다. 가장 또 사랑받는 색상이기도 하고요. X4M은 이 뒤쪽이 아무래도 앞쪽보다 더 포인트를 좀 많이 주고 있는 차죠. 그래서 이 C 필러의 라인이나 뒤쪽에 떨어지고 있는 트렁크 라인부터 해서 범퍼 라인까지가 전부 일자로 뚝 떨어져요. 범퍼가 뒤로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형태가 아니라 하나로 떨어지는 이런 형태가 정말 멋스럽고, 이 tail lamp는 3D 타입이 들어가면서 이게 이렇게 약간 계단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튀어나와 있고 여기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 안쪽 같은 경우는 약간 블랙 insert 타입으로 해가지고 약간 좀 어두운 톤을 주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면발광을 더욱더 좀 강조를 시켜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얇게 가로로 퍼지는 이 면발광이 더욱더 돋보이게 포인트가 되고, 화이트 같은 경우는 이 주변에 이 블랙 insert, 블랙 bezel의 이 느낌이 또 포인트를 되게 주는데요. 어두운 톤은 라이트나 tail lamp를 더욱 작게 하는 형태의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tail lamp가 더 작아 보이는 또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같이 봐주시면 좋겠고, 위쪽에 이 스포일러 라인 한번 봐주십시오. 정말 이거는 디자인적인 요소거든요. 사실 쿠페 형태 차들이 일반적인 SUV보다 뒤에서 생길 수 있는 와류의 효과가 훨씬 적기 때문에 뭐 뒤에 그 윈도우 와이퍼도 없고 그런 요소들이 좀 있는데 아무래도 좀 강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스포일러의 라인을 되게 멋스럽게 포인트를 주고 있다는 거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 이 트렁크 lid 라인도 봐주십시오. 여기 위에를 이렇게 싹 약간 스포일러 효과로 이렇게 좀 올려줍니다. 이 라인 되게 멋집니다. 그러면서 여긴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위에서 한번 전체적으로 뒤쪽 측면 느낌 한번 이렇게 보시면 그 느낌이 더 이해가 좀 잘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범퍼가 LCI를 거치면서 워낙 과감하게 바뀌었잖아요. 근데 이게 어두운 톤의 차량들은 저 부분이 저렇게까지 포인트가 없는데 화이트 차량은 이 부분이 포인트가 확 삽니다. 그래서 이 라인들 한번 보시면 정말 엄청 과감해요. M40i라는 저 레터링에 너무 잘 어울리는 또 그런 느낌이고, 이 범퍼 보십시오. 옆에 reflector를 이렇게 세로로 한다라는 것은 과거에는 이 정통 pure M 모델에만 들어갔던 상징들이었는데 이제 일반 모델 M 스포츠 패키지에도 세로로 들어가고 있고, 물론 이 차는 M 스포츠 패키지보다 더 높은 M 퍼포먼스 모델이라서 뭐 적절하다고 좀 판단이 되지만 이런 부분들이 디자인에 되게 큰 변화라고 좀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디퓨저 라인들이 전체가 이젠 짙은 그레이 톤이 아니라 전체 블랙 톤입니다. 그리고 M40i는 머플러 팁도 블랙 크롬입니다. 예, 이 부분이 사각 팁인데 머플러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멋집니다. 뒤쪽에서 보시면 그 라인은 더욱 화려하게 빛나는데, 뒤쪽에서 따라갈 때 X4라는 차를 보게 되면 되게 디자인적으로 예쁜 느낌을 갖는데 M40i는 더 강한 느낌을 받습니다. 레터링도 그렇고 옆에 있는 X4라고 써있는 저 레터링의 폰트도 일반 모델과 좀 다르거든요. 저런 차이점들이 좀 아무래도 차별화를 좀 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옛날에는 저게 다 Cerium gray였어요. 그게 좀 차이점입니다. 범퍼 라인이 엄청 과감해요. 중간에 디퓨저 이렇게 바람을 또 가로지르는 약간 이런 aerodynamic의 효과까지도 주고 있어서 더욱더 멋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외관을 갖는다는 거 한번 봐주시면 되겠고, 디자인을 여러 가지 한번 각도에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번 보여드려 보고 있습니다. X4M은 아무래도 더 강한 차죠. 근데 M40i는 그보다 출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살짝 낮췄지만 실생활에서 데일리 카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달리고 싶을 때 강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러면서도 차량 가격이 2천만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훨씬 효율적인 차라고 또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차기도 합니다. 편하게 탈 때는 편하게 탈 수도 있고 달리고 싶을 땐 달릴 수도 있는 차가 요 M40i라는 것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한번 보시죠. 이제 실내 트렁크부터 한번 볼 텐데요. 트렁크는 X4는 여기 레터링을 눌러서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위로 딱 열리게 되는데 이 열려있는 느낌이 정말 멋집니다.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열립니다. 디자인이 되게 멋지고요. 각도 조절 다 가능합니다. 실내 공간도 충분히 효율적인 공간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주변 구조물이 너무 깔끔하죠. 그래서 어떤 짐을 싣더라도 효율적으로 좀 실을 수 있다는 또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X4가 되게 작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트렁크 보시면 이런 숨은 공간들도 되게 크고요.
옆쪽에 공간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트렁크를 활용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시트 다 폴딩하면 정말 뒤쪽 공간은 X3에 못지않게 좋은 공간 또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렁크도 한번 보시고 2열 트렁 2열 한번 보실 건데, 자, 지금 ambient 한번 켜지게 일쪽 켜가지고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이 차 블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1열까지 다 열어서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의 블랙 시트 느낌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제가 멀리서 한번 보여드려 보고 있습니다. 현재 ambient light가 이렇게 블루로 좀 해놨는데 또 포인트가 살죠. BMW는 또 블루가 아무래도 핵심이니까요. 이렇게 위쪽에는 센사텍으로 가죽의 느낌을 좀 주고자 하는 이런 스티치 라인들, 소재도 폭신폭신합니다. 그리고 M40i는 이런 리얼 카본의 또 소재를 사용하기 때문에 무척 만족도가 크고, 블랙 시트여도 이런 화이트 스티치가 들어가서요, 이 스포티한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위쪽과 하나로 좀 이어지는 일체감 있는 통일감 때문에 블랙 시트에도 갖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도어 트림에 음료 넣을 수 있는 컵 홀더도 있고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들은 다 이렇게 galvanic으로 마감하고 있어서 또 소재의 고급감까지 좋습니다. 2열 공간 한번 봐주시면 이 정도의 공간입니다. 아무래도 X3보다는 4가 조금 더 좁죠. 위에 루프도 낮고. 그런데 이 다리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괜찮은 공간을 좀 갖습니다. 그리고 등받이 각도가 평상시 이 정도 각도인데요. 여기 reclining이 할 수 있는 레버가 또 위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 좀 각도를 살짝 조정할 수 있다는 거, 그 부분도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 이렇게 옆에 보여드리다 보니까 시트 보이시죠? M 시트. 예, 요거는 M40i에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탔을 때 보신 느낌 아주 좋아요. 다리 공간도 이 정도면 충분히 괜찮고요. 잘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공간입니다. 그리고 공조 패널도 있고 여기에 3존으로 온도 다 조절되고요. 시트 열선까지 됩니다. 에어 벤트도 다 마련되어 있고요. 충전 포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탔을 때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 Ambient light 들어오는 느낌, 1, 2열에서 바라본 1열 느낌, 옆쪽 느낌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도 글라스 루프가 있어서 파노라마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넓은 또 개방감이 있는데, 아무래도 쿠페다 보니까요, 조금 2열 전체 공간의 한 절반 정도, 도어의 절반 정도까지만 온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제가 한번 탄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앉은 모습입니다. 제가 앉았을 때 머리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머리 공간 한번 일단 첫 번째로 보시는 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래도 넓진 않지만 이 정도 닿지 않는 간격으로 그래도 공간을 좀 확보하고 있습니다. 옆에 글라스 루프가 여기까지 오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공간을 팝니다. 그래서 머리가 좀 여기 개방감이 좀 생길 수 있도록 공간을 확보를 했다라는 것이 좀 포인트고, 옆쪽에 이렇게 독서등도 있고 여기에는 옷걸이 같은 거 걸 수 있는 후크도 있어요.
쿠페 타입들은 이렇게 손잡이가 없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앉았을 때 편안한 느낌 괜찮습니다. 등받이 각도도 괜찮고 X4가 막 되게 좁을 거라 생각하시는데 의외로 괜찮습니다. 앉아보시면 포지션 되게 잘 나와요. 이 부분은 오셔가지고 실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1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1열 도어 트림 느낌 한번 봐주시고 위쪽은 전체 똑같고요. 버튼들 galvanic으로 마감되고 있는 부분들 소재 만족도 큽니다. 그리고 M40i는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어 봐주시면 이렇게도 M 상징적으로 알루미늄으로 마감되고 있는 소재들 좋고요. 전체적으로 1열 느낌 한번 이렇게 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지금 타서 한번 보고 있는데 앞쪽 도어 트림에서부터 이렇게 대시보드로 이어지는 이 느낌들 한번 봐주시면 이 스티치가 되게 감성적으로 참 좋아요. 스티치 있는 차 한번 타보시면 그 이후부터는 이거 없을 때 되게 아쉽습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또 X3와 X4에서 현재 가장 아쉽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삭제가 일반 모델에서 가장 큰 화두였는데 M40i는 다시 이게 또 추가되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좀 강점이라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의외로 X4 M40i를 좋은 프로모션 받아가지고 구매하시면 일반 모델, 프로 모델 사시는 것과 가격 차이가 물론 차이도 나지만 생각보다 엄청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성능적인 거나 옵션적인 거 따져보시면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계기판도 이렇게 보셨을 때 여기 중간에 이렇게 M40i라고 하는 부분들 상징적으로 좀 포인트 되고 있고, M 스포츠 스티어링 휠은 뭐 제가 예전부터 항상 너무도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이 스티어링 휠인데 두께감 여기 특히 엄지 부분 엄지걸이 정말 좋고요. 둘레감 너무 좋고 중간 소재들도 천연 가죽으로 다 마감하고 있고 버튼들 엄지손가락으로 바로바로 잡을 수 있게 위치 잘 돼 있고 게다가 이렇게 중간에 히팅까지 돼 있고요. 이 M40i 같은 퍼포먼스 모델들은 여기가 뚫려 있고요. 일반 모델은 여기가 막혀 있습니다. 그게 좀 포인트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죽을 마감하고 있는 이런 이 실밥들이 M 퍼포먼스 모델들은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요. 이게 또 소소한 재미입니다. 위쪽까지 다 한번 들어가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는 정말 큼지막하게 또 잘 돼 있어서 시동 한번 걸게요. 아무래도 이렇게 계속하고 있으면 배터리가 보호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잠시 시동을 좀 걸었습니다. 그래서 센터 디스플레이 큼지막하게 아주 멋스럽게 잘 돼 있어서 어디에 앉아서 이렇게 딱 보더라도 아주 시야가 너무 잘 보이게 돼 있는 이런 부분들이 ACI를 거치면서 또 커진 부분이고, 이 공조 부분도 봐주시면 이렇게 에어 벤트 사이에 공조 패널 바로 있어가지고 운전하면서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이런 가로 형태 버튼들, 그리고 바로 시인할 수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끔 작은 공조 패널로 정말 가시성까지 너무 우수하게 잘 돼 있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X3나 X4M 이런 차들, X3나 X4에는 전부 다 이렇게 열선과 통풍 시트를 다 지원을 합니다. 이 부분도 매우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제 에어 벤트는 에어컨 좀 끄고 중간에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여기 무선 충전 및 디지털 키 같은 거 이제 NFC 통신하는 패드가 있고요. 앞에도 이렇게 M이라고 하는 또 상징 부분까지 되어 있습니다. 덮개 형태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덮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습니다. 컵 홀더 두 개 있고요. 이렇게 기어박스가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이젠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잡았을 때 이런 느낌들은 좀 주행감에 있어서 되게 큰 요소가 될 수 있는 또 그런 요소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어봉이 있을 때 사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기어봉이 없는 차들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버튼들도 세로로 정말 멋지게 잘 돼 있고 오토 홀드까지 다 지원되고 surround view도 당연히 지원돼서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원하시는 각도 다 보실 수 있고 원하시는 방향을 이렇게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iDrive 컨트롤러까지 아주 편안하게 잘 잡고 있어서 운전자가 이 조그 다이얼을 통해 가지고 바로바로 직관적으로 좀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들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스 3.0 프로 아이나비를 제작하고 있는 띵크웨어사에서 저희가 공급받고 있고 아주 성능도 우수해졌습니다. 과거에 약간 불만 요소였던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mbient light 나와 있는 이런 느낌도 한번 봐주시고요. 예, 제가 X3나 X4를 출고할 때 가장 신차 검수 과정에서 중점적으로 보는 게 이런 ambient light나 단차 부분인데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신차 출고 받으실 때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이 너무도 좋은 혜택을 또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요. 궁금하신 점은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